십이월 사일 대림 제이 주일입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세례자 요한이 나타나 유다 광야에서 이렇게 선포하였다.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요한은 이사야 예언자가 말한 바로 그 사람이다. 이사야는 이렇게 말하였다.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너희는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라. 그분의 길을 곧게 내어라. 요한은 낙타털로 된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둘렀다. 그의 음식은 메뚜기와 들꿀이었다. 그때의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요르단 부근 지방의 모든 사람이 그에게 다가와 자기 죄를 고백하며 요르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다. 그러나 요한은 많은 바리사이와 사두가이가 자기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독사의 자식들아, 다가오는 진노를 피하라고 누가 너희에게 일러주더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리고 우리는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모시고 있다고 말할 생각일랑 하지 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돌로도 아브라함의 자녀들을 만들 수 있다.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닿아 있다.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모두 찍혀서 불 속에 던져진다. 나는 너희를 회개시키려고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시다. 나는 그분의 신발을 들고 다닐 자격조차 없다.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또 손에 키를 드시고 당신의 타작마당을 깨끗이 하시어 알곡은 곳간에 모아들이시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워버리실 것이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은 대림 제이 주일입니다.
지난 대림 일주일에 주님께서 다시 오심을 깨어 기다리라는 말씀에 이어 오늘 둘째 주일인 복음에서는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을 들려줍니다. 복음에서 요한 세례자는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고 외칩니다. 회개를 하되 속히 서둘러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닿아 있기 때문에 지체할 시간이 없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회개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지체하는 나무는 모두 찍혀서 불 속에 던져질 것이라는 경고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이 절박한 호소를 받아들이기 위해 회개의 본질이 무엇이고 왜 서둘러야 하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성경에서 회개란 말 뜻은 단순한 반성이나 뉘우침이 아니라 기존의 정신 혹은 길을 바꾸는 것을 의미합니다. 회개는 잘못한 일의 후회와 반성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추운 겨울날 한밤중에 어떤 사람이 서울을 가려고 기차를 탔습니다. 깜빡 졸다가 보니 기차는 부산 방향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잘못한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았으면 빨리 기차를 바꿔 타야 합니다. 이것이 회개입니다. 즉 회개란 부산으로 향하던 길을 방향을 바꿔 서울 쪽으로 향하는 것처럼 편하고 유리한 것을 쫓던 자기 중심의 삶에서 하느님 중심으로 길을 바꾸고 삶의 방향을 온전히 바꿔서 결실을 맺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복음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라고 요구합니다. 그런데 잘못한 기차 안은 따뜻하고 편하고 잠이 쏟아졌습니다. 기차를 내려 갈아타려면 추운 데서 오랜 시간 기다리는 것이 귀찮아 그냥 앉아서 후회하고 반성한다면 그것은 회개가 아닙니다. 회개는 바꿈이고 그 길은 춥고 귀찮고 기다리는 과정이 따릅니다.
그것이 번거로워 그냥 후회만 하며 살아간다면 그럴수록 우리는 목적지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회개의 특성은 방향이 잘못되었음을 발견한 순간 즉시 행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세례자 요한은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닿아 있다는 격한 표현을 쓰며 지금 당장 결단을 내리라고 촉구합니다. 이렇게 결단을 내려 중심을 바꾸는 모습을 바오로 사도는 구체적으로 타인을 받아들이는 삶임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기꺼이 받아들이신 것처럼 여러분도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서로 기꺼이 받아들이십시오. 내가 편한 것을 내 방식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 입장에서 서로를 받아들임이 회개의 실천이라는 말씀입니다. 이때 세상이 달라집니다. 서로 경청하고 소통하는 세상, 서로를 배려하여 공존하는 세상이 하느님 나라의 시작입니다. 육십이 넘은 노부부가 성격 차이를 이유로 이혼을 했습니다. 노부부는 이혼한 날 마지막 식사를 했습니다. 주문한 음식은 통닭이었습니다. 통닭이 도착하자 할아버지는 자기가 좋아하는 날개를 할머니에게 권했습니다. 순간 할머니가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당신은 늘 그래왔어. 항상 자기 중심적으로만 생각하더니 이혼하는 날까지도 그렇군. 내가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한 번이나 물어본 적이 있어. 난 다리를 좋아한단 말이야. 당신은 언제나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인간이야. 그러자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날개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부위야. 나는 내가 먹고 싶은 것을 삼십 년 동안 줄곧 참고 항상 당신에게 먼저 건네줬는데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이혼하는 날까지. 노부부는 서로 씩씩대며 각자의 집으로 가버렸습니다. 집에 도착한 할아버지는 할머니가 했던 말이 생각났습니다.
정말 한 번도 아내에게 무엇을 좋아하는지 물어본 적이 없었구나. 그저 내가 좋아하는 것을 주면 좋아하겠거니 생각했지. 아무래도 마음을 풀어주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한 할아버지는 할머니에게 전화를 걸었다. 핸드폰에 찍힌 번호를 보고 화가 덜 풀렸던 할머니는 전화를 받지 않았고 계속 전화가 걸려오자 배터리를 빼버렸습니다. 다음날 아침 할머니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나도 지난 삼십 년 동안 남편이 날개를 좋아하는 줄을 몰랐네. 자기가 좋아하는 부위를 나에게 먼저 떼어내 건네줬는데 그 마음은 모르고 화만 내었으니 얼마나 섭섭했을까. 섭섭했던 마음이나 풀어주어야겠다. 그리고 할아버지 핸드폰으로 전화를 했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한참 후 낯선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전 남편께서 돌아가셨습니다. 할아버지 집으로 달려간 할머니는 핸드폰을 꼭 잡고 죽어있는 남편을 보았습니다. 하나의 이야기이지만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하느님 나라의 특성은 절박성입니다. 주님이 오시니 회개하라고, 지금 당장 중심을 바꾸라고 촉구하는 이유는 지금이 아니면 늦기 때문입니다. 그 회개는 본능대로 살고 습성대로 살던 태도를 버리는 데서 출발합니다. 말하고 싶은 대로 다 말하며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남이야 상처를 받건 말건 사실이건 거짓이건 자기 좋을 대로 말하고 듣기 좋은 대로 듣습니다. 정말 주님을 모시고자 한다면 이제 입을 다물고 진실 앞에 길을 열어야 합니다. 돈이든 시간이든 쓰고 싶은 대로 다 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시고 싶은 대로 다 마시며 탐욕을 부리고 싶은 대로 다 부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습성을 버리고 생활 태도를 고쳐야 합니다. 미워하던 사람들은 용서하고 시기와 질투로 대하던 사람들을 존경하는 것이 중심을 바꾸는 회개인 것입니다.
입장을 바꿀 때, 회개할 때 시작되는 새 세상을 이사야 예언자는 참으로 아름답게 표현합니다. 늑대가 새끼 양과 함께 살고 표범이 새끼 염소와 함께 지내리라. 송아지가 새끼 사자와 함께 살쪄가고 어린아이가 그들을 몰고 다니리라. 한마디로 지금과는 다른 새로운 세상이 시작된다는 말씀입니다. 그 세상은 늑대와 양, 송아지와 사자가 함께 사는 공존의 세상입니다. 이는 부자와 가난한 이, 배운 자와 못 배운 사람, 젊은이와 노인, 이 모두가 살 수 있는 길이 여기서 열립니다. 그것이 날이 갈수록 서로 자기 생각만 하며 양극화의 갈등 속에 공존이 위협받고 있는 지금 여기서 회개해야 할, 절박하게 길을 바꾸어야 할 근본적인 이유인 것입니다. 내가 소중한 만큼 내가 미워한 사람도 소중하고 도저히 얼굴도 볼 수 없던 사람과 함께 이야기하고 죽도록 미운 사람과 기쁘게 식사를 나눌 길이 회개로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세상을 바꾸러 오십니다. 이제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 단절에서 소통으로, 거부에서 수용으로, 지배에서 배려로, 나에게서 너로, 세상에서 하느님께로 중심을 바꾸는 결단을 내립시다. 그때 주님께서 오시고 새 세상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이 새로운 세상을 새롭게 여는 복된 한 주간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